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두 딸과 40대 엄마의 비극, 한국 어디로 가는가. 정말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두 딸을 살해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한 40대 엄마, 자녀들은 끝까지 사랑을 표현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아이들 더 이상 키울 수 없다. 네, 이렇게 정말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고요. 이 차량의 엄마는 45살이고요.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A씨의 친딸인 25살 B씨와 C양 17살이 숨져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딸이 25살, 17살이면 다 컸잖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딸 두 명이 숨져 있었다라는 거죠. 정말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결국에는 엄마가 투자 사기를 당해서 더 이상 아이들을 키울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을 떠나기로 했고, 결국에는 흉기를 준비해 가지고 둘째 딸을 먼저 보내고, 그 다음에 첫째 딸, 네, 생을 마감하기로 한 거죠. 네, 그러면서 첫째 딸은 다른 한 손으로 동생의 손을 꼭 쥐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정말 이러한 사건들을 접하면은 정말 마음이 너무나 아픕니다. 네, 생을 마감하는 순간에도 어머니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는 등 부모에 대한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녀들이. 지금 이 한국 사회가 잘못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 교육이 무너져서 사실상 우리나라 학생들이 학원 위주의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은 익히 많은 보도가 됐어요. 이걸 교육이라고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잘못된 교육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지독한 경쟁사회 속에서 그리고 이 경쟁이라는 측면들은 욕심과 이기심이 바탕이 되는 거예요. 기저에 욕심과 이기심이 깔려 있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 사회가, 경쟁사회는 욕심과 이기심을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사회 전체가 욕심과 이기심으로 빠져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기꾼들도 많고, 저도 하루에 여러 번씩 전화가 옵니다. 문자도 오고, 아빠 핸드폰 계정이 깨졌다 이러면서 문자가 오고, 전화해서 어디냐 경찰에 신고하겠다 그러면 아주 바로 욕을 해버리거든요. 이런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각종 사기가 들끓고, 이게 다 욕심과 이기심이 바탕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사기들이 넘쳐나고 사람들이 이러한 비극 속에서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정말 기가 막힌 거죠. 기가 막힌 거. 이 자녀들의 삶, 또 그 엄마의 그 사기당함, 이 고통스럽고, 또 최근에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생활고 속에서 죽어가는 거죠. 정치인들은 국민들의 삶에 관심이 없습니다. 정치의 본 바탕은 국민이거든요. 국민. 근데 이 사람들은 좌파 우파로 나눠놓고 자기들끼리 싸움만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나라의 희망이 어디 있냐라는 것입니다. 한국이 지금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가? 저출산, 고령화, 자살률, 서민경제 붕괴, 강력범죄, 그리고 부정부패. 결국에는 망하는 길로 가고 있는 겁니다. 망하는 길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인식의 전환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인식의 전환을. 대한민국은 완전히 혁명을 해야 됩니다. 혁명. 혁명을 하지 않으면은 이 나라는 반드시 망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